오늘 예, 노고산 흥국사 맨발 걷기 우리 토리와 함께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올라왔는데 예, 오늘 이렇게 제가 복을 만났는지 이 참 이 맨발은 아니지만은 예, 맨발 자주 하신답니다. 노르딕 워킹 팀께서 이렇게 합류를 했습니다. 예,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렇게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노르딕 워킹 팀이란 명칭이 상당히 생소한데 어떻게 됩니까?
네. 네, 폴을 사용해서 걷는 운동이에요. 폴을 사용해서 네 발로 걷기 운동.
아, 그렇습니까?
네, 네.
가끔 맨발도 이렇게 하신다면서요, 워킹을?
네, 그 이제 길 컨디션에 따라 또 시즌에 따라 맨발 걷기도 같이 하고요.
네. 예.
아무래도 두 발로보다는 네 발로 걸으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잘 걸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좀 더 지금같이 이런 코스에도 오르막일 때 효율적으로 잘 올라올 수 있는 운동을 조절하면서 저희가 노르딕 워킹 여행을 하는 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네.
아, 멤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예, 예.
네네.
오늘 어떻게 이렇게 노고산을, 예, 코스를 잡았습니까?
예, 저희는 여기 앞쪽에 있는 북한산 국립공원 쪽에 많이 활동을 하는데요.
예. 네.
오늘은 햇살도 좋고 해서 반대쪽, 이쪽이 양지다 보니까 그리고 또 흥국사가 view가 좋아서 이쪽 길로 한번 방향을 잡아봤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예. 아주 안전산행하고 네 발로 걷는 모습을 한번 봤으면 좋은데, <laughs> 나중에 볼 기회가 있겠죠.
네네. 예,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노르딕 워킹 하면 많이들 나와 있으니까.
예. 아, 그렇습니까?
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이와 같이 우리 이 산행을 하다 보면은 좋은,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납니다. 오, 오, 알았어.